안녕하십니까, 오공작가입니다. 전 이비인후과 의사이자 두 권의 책을 쓴 작가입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입에 입벌림 방지 테이프를 붙이면 어떻냐 물어보십니다. 이런 분들이 대개 입벌림 방지 테이프를 하는 이유는 특히 구강건조증, 입이 많이 마르는 증상, 또는 공기가 차갑게 들어오는 증상, 어떤 분들은 코골이가 심해서 이런 경우가 있고요. 또 소아를 키우는 어머니들은 아이가 입벌림을 함으로써 부정교합이라든지 안면이 구조적으로 변한 걸 걱정해서 입벌림 방지 테이프를 하게 됩니다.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코로 숨을 쉬든 입으로 숨 쉬든 산소가 폐를 통해서 심장을 통해서 세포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세포에서는 산소와 포도당이 이화작용을 하는데요. ATP라는 최소 단위의 에너지를 만들고, 그리고 여기서 CO2가 나오고 또 물이 나오게 되잖아요. 또다시 심장으로 와서 폐로 가서 CO2를 내뿜고 산소가 들어오는데요. 우리가 호흡을 하는 이유는 산소를 공급하는 겁니다. 물론 코로 숨쉬는 거는 상당히 이점이 있죠. 코로 들어오면 코털, 또 섬모운동, 또는 여러 가지 방어기전, 면역인자들이 나오기 때문에 코를 통해서 숨을 쉬게 되면 미세먼지나 안 좋은 공기들을 걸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보면 미세먼지 때문에 우리가 다른 털들은 없었지만 코털이 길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진화 과정인데요. 그래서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코털을 앞에만 살짝 깎아야지 너무 많이 깎게 되면 우리가 걸러는 능력 이런 것들이 줄기 때문에 코털 관리도 잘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코로 숨을 쉬게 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서 코를 숨을 쉬는 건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입마름이라든지 다른 원인 때문에 단순히 코로 숨 쉬어야 된다는 목적으로 입 테이프를 하게 되면 코로 숨을 못 쉬는 상태에서 입까지 막으면 이런 분들은 저산소증에 빠질 수가 있고요. 상당히 수면의 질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절대 입 벌림 방지 테이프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관지 천식이라든지 폐기능이 약화된 분들, 이런 분들은 코로 숨 쉬는 게 부족하기 때문에 입으로 같이 쉬어서 많은 양의 공기를 폐로 보내기 때문입니다. 천식이라든지 이런 폐기능이 안 좋은데 코로만 숨 쉬면 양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코가 막히는 경우, 예를 들면 비염, 축농증, 또는 어린 아이들 경우에는 아데노이드가 큰 경우에는 코로 숨을 못 쉬기 때문에 입을 쉬게 됩니다. 코로 숨을 못 쉬는데 입까지 막아버리면 저산소증이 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코골이 같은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물론 코로 숨을 잘 쉬면 코골이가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무호흡증은 상기도, 목젖 주위에 구조가 좁아져서 생기기 때문에 코로 숨 쉬는 걸로 해결 안 됩니다. 그래서 코로 양압을 주는 양압기를 사용하게 되면 코골이도 줄고 무호흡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골이가 심하거나 무호흡증이 있으면 입 테이프를 하게 되면 오히려 한꺼번에 숨을 몰아쉴 때 숨을 못 쉴 수가 있어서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만약에 산소가 부족하게 되면 심장을 박동을 세게 뛰어야 되고, 그리고 갑자기 빨리 뛰어야 되기 때문에 심장에 무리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이나 이제 심혈관이 약한 분들은 조금이라도 산소가 부족하게 되면 심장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입 테이프를 하는 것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다이어트도 마찬가지로 건강법은 정말 많습니다. 이런 건강법 중에서 자신의 상태를 잘 파악하고 자신에게 알맞은 방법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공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